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현재 시간 3월 9일 우리 시간으로 일요일 오후 7시입니다. 내일 또 미국 시장이 열릴 건데 지난 한 주 동안 정말 힘들었습니다. 최근 뭐 몇 주 동안 힘들었죠. 어제 나스닥 시장을 보겠습니다. 나스닥 지금은 현물 차트입니다. 나스닥 종합 차트고 나스닥 100 차트가 아닙니다. 200일선 회복이 일단 안 됐습니다. 200일선을 빠르게 회복을 시켜주는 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투자를 하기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근데 지금 회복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저께 이제 뭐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파월이 말을 했습니다. 그죠? 아직 뭐 경기 침체 뭐 이야기할 그건 아니다. 뭐 좋은 시장에서는 좋게 받아들여서 올렸는데 과연 이게 뭐 좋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트럼프는 지속적으로 미 10년물 국채를 떨어뜨리고, 그죠? 약달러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무던하게 애를 쓰고 일정 부분 뭐 경기 침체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정 부분 경기 둔화에서 침체 사이 정도. 뭐 그 이유야 다 있겠죠. 그 관련해서는 지난번부터 계속 제가 설명을 드렸고, 오히려 저는 이제 파월의 경기가 침체가 아니다라는 뭐 시장의 비둘기성, 시장 비둘기성 발언이 호재 악재 여부를 떠나서 그나마 주말에 뉴스를 제가 찾아보니 트럼프가 일단 머스크가 뭐 공무원들 자르고 하는 일에 대해서 살짝 제동을 걸어줬다. 뭐 요게 사실은 더 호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건데 요런 부분을 좀 더 주도 면밀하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종목별로 보는 나스닥 시총 상위 종목으로 보는 시황 관련해서 영상을 남길 건데, 자, 나스닥 차트 보겠습니다. 일단 200일선이 살짝 깨졌어도, 그죠? 아직까지 큰 추세의 변화는 여전히 이제 여기서 잘 잡으면 박스 추세 상단의 최하단입니다. 그죠? 최하단. 이게 오늘 좀 중요합니다. 여기 잡고 최하단 잘하면 이제 여기 기술적 반등 정도 나올 수 있는 요 자리까지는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무너지느냐 혹은 살짝 깨고 이렇게 갔다 무너지느냐 안 무너지느냐 아주 중요한 순간인데, 이제 이렇게 무너지게 되는 거는 이제 뭐 다 대참사죠. 그죠? 이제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 그 기준을 어떻게 잡고 보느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나스닥 종목 기준으로 잡을 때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엔비디아 보실 겁니다. 자, 엔비디아 차트부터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여기서 level up을 하면서, 그죠? 새로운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상단 박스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추세를 깨버렸죠. 그죠? 깨버렸습니다. 요 추세 속도가 빠르면 조정을 좀 주고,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다가 여기서 1차 깨놓고 반등 후 다시 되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저는 계속 나스닥 차트 지난번에도 제가 거래량 지수 차트 거래량을 보고 말씀드렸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싹 죽었죠. 그죠? 거래량이 이렇게 죽어 있습니다. 점점 점점 올라갈수록 거래량이 죽죠. 그냥 뭐 쉽게 이야기하면 신고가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받아주는 물량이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상당히 심해집니다. 등락폭이 심하고 그전에 볼 수 없었던 뭐 횡보 박스에서 이런 가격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요때는 거래량이 좀 있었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거래량이 지금 확 죽어버렸습니다. 거래량이 확 죽는다 그런 뜻은 매수세도 뭐 조금 애매하고 매도세도 애매한 뭐 약간 뭐 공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이제 주가의 등락폭이 상당히 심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엔비디아의 호재와 악재 여러분들 이제 주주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뉴스 보면 여러 가지들이 나오고 있고 또 기대하는 게 하나가 있죠. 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니 기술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추세, 상단 추세를 만들어 놓은 자리를 지금 이탈을 했다. 이탈하고 여기서 다시 복구하는 듯 하다가 다시 죽여놨다. 그나마 다행인 게 여기서 이제 다시 거래량이 조금 붙었습니다. 그죠? 거래량이 붙고 있다. 빠지니까 거래량이 붙는다. 저가 매수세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이 차트랑 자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나스닥 대비 여러분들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나스닥은 일단 추세는 유지하고 있는데, 자, 여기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게 길게 보시면 추세를 살짝 이탈하는 것처럼 보이나 아직까지 완벽하게 이탈했다고 보기는 힘들죠. 이렇게 쭉 길게 보시면 일단 이렇게 추세를 가고 있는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추세를 지금 이탈했습니다. 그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물론 띄워놓고 추세를 이탈한 거지만 일단 추세를 이탈했습니다. 이렇게 이탈하는 상황에서 지금은 저가 바닥을 찾는 과정이 나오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거래량이 좀 붙었다. 나스닥 종합 차트랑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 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차트대로 잘 움직이고 있는 종목, 지금 나스닥 종목들 여러분들 뭐 구체적으로 개별주 종목을 말씀 안 드려도 전부 이렇게 올랐다가 다 빠지거나 완전 엄청나게 지금 폭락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트럼프 recession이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저도 일정 부분 동의를 합니다만, 그럼 나스닥 차트에서 지금 나스닥 기준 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딱 하나 두 종목이 있습니다. 첫째, 구글입니다.
알파벳 A. 알파벳 A 같은 경우도 201선이 깨졌지만 크러쉬하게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 자연스러운 흐름, 이렇게 지금 나스닥 차트랑 모양이랑 비슷하죠. 나스닥 지수 종합 차트랑. 그죠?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여기 일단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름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구글이 잘 버텨주는지가 나스닥의 시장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글 차트입니다. 알파벳 A 차트 유지해주고 있고, overshooting 나오고 좀 눌려주고, 뭐 지금 현재로서는 나스닥 뭐 크나큰 뭐 그게 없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도 않았지만 거래량 뭐 빠질 때도 거래량이 붙어주고 있죠. 그죠? 거래량이 붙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입니다. 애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애플 역시 길게 보시면 추세가 강하게 붙어 있습니다. 애플은 그나마 강하게 붙어 있고, 뭐 주봉 월봉으로 봐도 아직까지 강력한 추세 이탈이 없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 자체가 더디지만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이게 뭐 가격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추세가 견고하게 아직 살아 있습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기존 여기서 거래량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중간중간 거래량이 한 번씩 터지는 것도 있지만 거래량이 뭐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죠? 추세도 견고하게 200일선 깨지지도 않고 살아있고, 자, 여기서 이제 나스닥 종합 차트 기준으로 보셨을 때 결론은 이겁니다. 엔비디아의 반등도 중요하지만 이제 여기서 무너지느냐 마느냐의 중요한 자리에서 뭘 봐야 되냐. 엔비디아 반등도 중요하지만 구글이랑 애플이 무너진다. 애플, 구글은 알파벳 A, B 있습니다. A로 알파벳 A 차트로 보시면 됩니다. 구글이나 애플이 만약에 무너진다. 그럼 요건 이제 무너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은, 나스닥은 이제 확실한 상승기가 일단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승기가. 그나마 엔비디아나 이런 애 좀 많이 떴던 애들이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고, 이렇게 엔비디아 보시면 뭐 차트가 보시면 거래량이 다 죽죠. 그죠? 거래량이 고가권에서 받아주는, 원래 고가권에서는 거래량이 팡팡팡팡 터져야 됩니다. 터져야 되는데 아니면 유지를 해주거나 죽어버렸고, 그나마 최근에 거래량 터진 자리들이 요렇게 이슈가 있을 때 한번 터졌죠. 그죠? 여기 딥시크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제 110불 근처에서 제가 제 유튜버 게시글에도 적어놨습니다. 그죠? 110불 언저리에서는 한번 기술적으로 되돌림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글을 적었고, 하락할 때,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엔비디아가 여기서 뭐 다시 들어올려 가지고 뭐 행사 뭐 이런 게 있어 가지고 뭐 들어올려 가지고 올라가봤자 엔비디아는 이제 당분간은 좀 박스를 타지 않겠냐. 왜? 좋다면 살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고 그 신고가에서 팔리는 사람들도 많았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죽어 있었다. 그러면 나스닥 지수를 볼 때 마지막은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애플 추세 너무 견고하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이렇게 빠져버린다 만약에. 그러면 나스닥은 이제 확실한 조정기 진입이다. 그리고 구글, 알파벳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파벳도 지금 살짝 간당간당하죠. 그죠? 요 추세를 깨냐 마냐. 요 애플은 지금 추세가 강하다. 애플은 추세가 강하다. 그 다음에 2등이 나스닥 종목 중에서 지금 구글이다. 남은 게 구글인데 구글이 추세가 간당간당하다. 그러면 나스닥 지수가 조금 빠진들 엔비디아 AI가 좀 빠지든 요 구글만 여기서 잘 버텨주고 올라와주면 나스닥은 어떻게든 잘 버티고 이번 위기를 뭐 추세 전환, 그 하락 추세로 전환은 아니더라도 횡보, 일단 하락은 멈출 수 있다는 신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구글과 애플을 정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구글과 애플 시장을 보실 때 내가 엔비디아를 가지고 있고 AI 반도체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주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 주식들이 반등이 나오더라도, 왜냐하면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한쪽에서 구글 애플이 무너진다. 그죠? 한쪽에서 구글과 애플이 무너진다. 그러면 AI 반도체 반등 때 오히려 팔고 비중 팔거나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주 아마 핵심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애플과 엔비디아가 잘 버텨주느냐, 그죠? 요렇게 차트만 보시면 추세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계단식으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계단식으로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눌림받고 올라가고 있고 뭐 추세로 봐도 변동이 전혀 없고 아직 추세 하단폭이 꽤 남아 있습니다. 애플은 조금 빠져도 폭이 남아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다음 주는 그나마 잘 버티고 이번 하락장에서 추세대로 잘 움직이고 있는, 더 정확하게 보면 애플이 아니라 구글이죠. 그죠? 구글 알파벳 A 요게 요 자리를 회복해 주느냐, 그죠? 지금 173불 내외인데 180불, 190불까지 회복이 된다면 오히려 AI 쪽이나 이쪽이 조금 빠지더라도, 그죠? 다음 주에 오히려 뭐 바닥 다지기로 조금 등락폭이 있더라도 요쪽이 잘 버텨주면 시장 심리가 무너지지 않은 겁니다. 이게 시장 심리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는 요쪽이 좀 물리더라도 심리가 다시 복구되면, 우리 어제 파월이 이야기했던 혹은 호재든 시장에 호재가 나오면 바로 이렇게 급등 다시 한 번 더 이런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은 시장 자체가 그 호재보다 악재에 되게 둔감한 시장입니다. 호재가 나와도 별로 반응이 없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파월 말 한마디에 시장이 호재라고 작용했을 때는 이게 0.6%, 0.7%대로 안 끝날 겁니다. 한 1%대 중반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올리는데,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호재의 발언이 나왔음에도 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호재보다는 악재에 되게 민감한 시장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 60분봉으로 보면 뭐 어디 하나 추세 돌파한 게 없습니다. 여기부터 시작된 하락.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하락이 시작됐죠. 그죠? 그런데 이게 계속 보시면 빠질 때 반등, 빠질 때 반등, 빠질 때 반등, 빠질 때 반등. 요렇게 보시면 뭐 어니 하다 추세 돌파해 놓은 게 없습니다. 다음 주가 아마 요런 추세를 돌파해서 이렇게 한번 올라탈지, 그죠? 올라타 가지고 한번 브레이크를 걸어줄지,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서 여기까지 한번 올릴지, 아니면 반등하는 척 하다가 뺄지 중요한 기로점이다. 그 중요한 기로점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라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알파벳 A, 그죠? 얘네가 지금 조금 이제 갈림길을, 아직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다. 이 두 개가 무너지면 시장 심리가 완전히 이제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그때부터 다음 주 조금 예민하게 보시고, 상황이 여러 가지 미국 시장에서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AI 반등에 얘네들 밀린다. 그러면 경계감을 상당히 많이 가져야 됩니다. 애플하고 알파벳 A가 밀린다면 상당히, 왜냐면 얘네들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도 추세 반등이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dead cat 기술적 반등이고, 이 기술적 반등 때 수급이 여기로 쏠리면서 애플과 구글을, 알파벳 A를 흔든다. 그러면 시장 조금 예민하게 보셔야 됩니다. 반대로 애플과 구글이 추세를 잘 잡아주고 잘 버티고 혹은 올라가거나 상승하거나, 특히 구글 알파벳 A 있죠. 이게 올라가 준다. 그러면 AI가 바닥에서 좀 미적거리도 시장 심리가 완전 박살나진 않았다. 이거 뭐 더 추가로 떨어지진 않겠다라는 심리적 안정을 좀 가질 수 있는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내일 곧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릴 건데 이번 주는 좀 반등을 기대하면서 나스닥 시장이 추가 급락이 없기를 바라봅시다. 이상 생계형 전업 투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아마 올해 100억씩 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